가방 바닥을 먼저 떠보겠습니다. 가방 바닥 뜨실 때 표시링, 표시링하고 바늘은 십 호예요. 십 호, 십 호 보이시나요? 십 호 바늘에 실 준비해 주시고요. 어, 기초를 모르시는 분들은 바늘 잡는 법, 실 잡는 법, 짧은뜨기 기초 영상을 보고 오시면 어, 뜨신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일단 처음, 처음에 사슬 여기서 시작해서 쭉 전부 여기까지 오는 게 스무 코예요. 사슬 스무 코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처음에, 자, 처음에 요렇게 와서 다시 한번 이거를 잡고 앞에서 뒤로 하신 다음에 여기서 바늘을 넣고 가지고 와서 매듭, 매듭 지어주시고, 자, 지금부터 스무 코, 스무 코 사이에서 빼서 한 코, 두 코, 세 코 이런 식으로 스무 코 해주시면 돼요. 자, 스무 코, 스무 코 해주신 다음에 처음 하신 분들은 한번 하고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코수가 모자라면 어, 고치 다 풀어야 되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, 스무 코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기둥코가 하나 올라갔어요. 사슬, 이거는 짧은뜨기에 대한 기둥코라서 코수에 포함되지 않아요. 그래서 사슬 하나를 더 해주시고 그 첫 번째 사슬, 마지막 사슬이죠. 마지막 사슬에 짧은뜨기 하나. 도안 보시면 전부 사슬 하나에 짧은뜨기 하나가 전부 다 되어 있어요. 전부 스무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 자, 기둥코는 포함되지 않아요. 얘는 기둥코, 얘는 기둥코고, 그 다음에 이 코 말고 두 번째 코, 두 번째 코 보시면은 여기 밑에 가닥, 한 가닥, 한 가닥만 딱 남겨서 놓고 반 실을 갖고 와서 두 코가 걸러지면 짧은뜨기 한꺼번에 빼주는 거, 짧은뜨기 이거 하시고, 처음 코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처음에 하시면 모르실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저 코다라고 표시 마커 해주세요. 마커 해주시고 각 코에 하나씩, 얘도 마찬가지 밑에 것만 빼고 이렇게 갖고 와서 또 이렇게 그럼 두 코, 가서 세 코, 이런 식으로 전부 스무 코 전부 해주세요. 각 코에 하나씩 스무 개를 떠준 상태예요. 각 코에 하나씩 스무 개를 떠준 상태예요. 그 다음에 도안 보시면은 마지막 코, 여기 마지막 사슬 보시면은 지금 하나 뜬 거예요. 지금 이게 하나 뜬 거죠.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코에는 하나 더, 하나 더, 총 세 개가 걸려 있는 거예요. 그럼 지금 한 코 떴으니까 두 코를 더 떠야 되겠죠? 두 코 더 뜨실 때 보시면 지금 이게 마지막 코 한 코 뜬 거잖아요. 그럼 이 자리에 똑같은 자리에 여기 보시면 여기 한 가닥, 이 자리에 들어간 그 자리에 같이 또 하나, 두 개 더 떠줘야죠. 하나 떠주고 하나 떠주고 똑같이 그 자리에 한 번 더. 그러니까 이 자리에는 총 세 번, 세 번이 들어간 거예요. 세 번 들어가지고 다시 그 옆부터는 또 한 코에 하나씩, 한 코에 하나씩, 한 코에 하나씩인데 어디까지 해주시냐면요. 잠시만요. 한 코에 이렇게 하나씩 해주시는데 도안을 보시면 도안에 제가 여기서 늘리는 부분과 늘, 어, 늘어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일단 설명해 드리자면 여기, 여기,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 첫 양쪽 끝 두 코를 빼놓고 이 열여덟 코는 고정이에요. 열여덟 코에서는 늘어나고 뭐 줄어들고 이런 게 전혀 없는, 없는 거고, 지금 이 세 코 여기까지 했으면 나머지 열여덟 코를 또 해주시는 거예요. 마지막 끝 코 하나 빼놓고 열여덟 코 해주시고 또 마지막 자리에 두 개를 더 해주시는 건데 일단 열여덟 코를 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전부 열여덟 코를 해줬어요. 열여덟 코를 해주신 다음에 보시면 마지막 코, 이 마지막 코에 하나, 두 개를 더 해주셔야 돼요. 지금 이거는 처음에 우리가 하고 간 거니까 나머지 두 개를 더 해주셔야 돼요. 두 개. 첫 코 자리 그 옆에 여기 보시면은 음, 잘 한번 보실래요? 요거거든요. 요게 아까 첫 코가 한 남은 거예요. 남은 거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남은 한 줄 거기에다가 하나, 또 하나 더, 두 코 더.
두 코를 해주시는 거예요. 두 코 해주시고 보시면 여기 보시면 첫 사슬코에 빼뜨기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이게 아니라 어, 이게 도안상에 이렇게 그려졌는데 이 첫 코, 가장 처음에 우리 했던 마커 있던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일단은 마무리가 된 상태예요. 보시면 첫 코가 우리 아까 마커한 코 있죠. 이 코, 이거 마커 빼주시고 마커, 마커한 첫 코 빼주시고 여기에다가 빼뜨기는 이렇게 갖고 오고 짧은뜨기는 이렇게 한 번 더 감았잖아요. 감지 않고 그대로 갖고 와서 싹 잡아 당겨주세요. 그러면 일 단이 완성. 일 단이 완성이 됐는데 일 단의 첫 모든 코스, 모든 코스, 일 단의 코스는 처음 여기서 여기까지 스무 코, 양쪽이 스무 코씩 있는 상태예요. 그럼 사십 코에 플러스 사십 코에 플러스 하나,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. 끝에서 하나, 하나. 그래서 두 코 하면 마흔두 코가 되는 거예요. 마흔두 코가 되는지 확인하시고 이 단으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단으로 넘어가 보면 이 단에서는 이 단에서는 보시면은 자, 하나 하고 올라오면 또 마찬가지 기둥코가 있어요. 기둥코는 짧은뜨기, 어, 기둥코이기 때문에 포함되지 않아요. 기둥코 사슬 하나 해주시고 첫 코에 두 코를 해준 거예요. 첫 코에 두 코, 그 다음에 열여덟 코도 해주시는 건데 일단 첫 코에 두 코 먼저 해보겠습니다. 첫 코에 두 코. 자, 처음에 했으면은 처음에 했으면 기둥코 하나, 이거는 코수에 포함되지 않아요. 그래서 첫 코는 어디에 들어가 주시냐면 첫 코 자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처음에 하시면 잘 모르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여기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당겨져서 요 사이 구멍, 자, 이 구멍에 그대로 그냥 찔러 주시는 거예요. 찔러서 하나, 요거는 첫 코, 첫 코는 마커로 표시, 마커로 표시, 마커로 표시한 상태예요. 그 다음에 첫 코 그 자리에 두 코, 그 자리에 두 코, 자, 두 코 해준 다음에 나머지 열여덟 코는 그대로 한 코씩, 자, 세어가면서 열여덟 코를 그대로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.
열여덟 코를 해주고 나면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보시면은 열, 여기 이렇게 했으면 얘는 여기에 지금 세, 여기 우리 아까 늘렸던 세 코가 남은 건데 여기 한, 여기 한 코에 두 코, 또 이 한 코에 두 코, 이 한 코에 두 코, 이렇게 세 개, 마지막 개 세 개 해줬던 거에 두 개씩 해주시면 돼요. 두 개씩. 자, 그럼 열여덟 코 한 다음에 지금 열여덟 코 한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이 자리, 여기 이제 사이에 들어가서 하나, 같은 자리 하나 더, 또 그 옆에, 그 옆에도 하나, 하나 더, 또 그 옆에도 두 개, 하나, 둘. 지금 총 열여덟 코 제외하고 열여덟 코 제외하고 여섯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. 여섯 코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에는 또 한 코에 하나씩 열여덟 개 쭉 열여덟 코를 해왔으면 마지막 코에도 마찬가지예요. 이 마지막 열여덟 코 다음 코에 두 코, 열여덟 코 다음 코에 두 코. 그러면 이 단이 끝나는 거예요. 보시면 열여덟 코 하신 다음에 마지막 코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하나, 두 개. 또 그 옆 코에 보시면은 하나, 두 개. 자, 이러면 끝난 거예요. 어, 얼핏 보시기에 이것도 코 같아 보이잖아요. 얘는 이 정코에서 한 빼뜨기 코예요. 그래서 코를 세어보고 하시라는 게 어, 쭉 하다가 어? 하나 남은 거네 이러면서 또 하시면은 이제 코수가 맞지 않게 되죠. 나중에 바닥이 삐뚤어지게 되고. 그러니까 이거는 코수가 아니고 코수 세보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코는 전에 했던 기둥코예요. 그래서 얘와 얘는 코수에 포함되지 않는 코들이에요. 그러면 제일 첫 코, 일 단에서 마찬가지 제일 첫 코에 모든 코수를 끝냈으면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, 갖고 오는 빼뜨기 꾹 잡아당겨주세요. 그러면 이 단이 완성. 자, 이 단이 완성이 된 상태예요. 이 단의 모든 코수는 음, 아까 일 단이 사십이 코였죠. 사십이 코였으면 사십이 코 일 단이 거기에 똑같은 사십이 코가 반복이 된 상태에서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가 늘어난 거예요. 그러면 사십이 코에서 여섯 개, 마흔여덟 코. 마흔여덟 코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삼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삼 단은 보시면은 삼 단에도 올라가서 첫 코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첫 코에 두 코예요. 첫 코는 두 코고 하, 나머지 한 코에는 한 코. 첫 코에 두 코, 한 코 쭉 가서 또 두 코에 한 코, 두 코에 한 코, 두 코에 한 코. 그 방법대로 규칙대로 해주시는 건데 처음에 기둥코 하나 올라가 주시고 얘는 기둥코, 두 코 한 코였죠. 보시면 그 자리에 찔러서 하나. 자, 첫 코는 우리 마커 해줘요. 첫 코 마커 해주고 두 코 한 코 그 자리에 한 번 더. 자, 두 코, 그 다음에 그 옆에 잘 보시고 그 옆에 한 코, 그 다음은 또 열여덟 코 세어가면서 열여덟 코 해주세요. 열여덟 코까지 해주고, 자, 열여덟 코에 대해서 약간 헷갈려 하신 분들은 요렇게, 요렇게 마크를 해서 여기는 평단, 열여덟 코 시작, 열여덟 코 마무리 요렇게 해주시는 것도 뭐 헷갈리지 않는 좋은 방법. 뭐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두 코 한 코 보시면은 두 코 한 코예요. 그럼 그 자리에 또 하나, 두 코, 옆에는 한 코, 또 두 코, 같은 자리예요. 지금은 그 옆 코에 한 코, 그 다음에 또 같은 자리 옆 코에는 하나, 둘, 그 다음에 코에는 한 코. 아이고, 아까가 좀 걸리죠.
자, 한 코 왔습니다. 여기까지는 늘림이 끝난 거예요. 끝났으면 또 이 마커가 시작되는 점부터 여기까지는 그대로 한 코씩, 그 다음 또 여기 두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. 어, 바닥은 그런 규칙으로 보시면은 삼 단에서는 음, 삼 단은 두 코, 한 코로 끝났으면 사 단은 보시면 두 코, 한 코, 한 코, 한 코. 아, 삼 단은 보시면 다시 제가 착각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두 코, 한 코 했으면 그 다음에는 한 코, 한 코, 두 코. 아까는 두 코, 한 코, 앞에가 무조건 두 코 했다면 그 세 번째는 한 코, 한 코, 두 코. 그러면 여기도 같은 규칙이에요. 열여덟 코는 그대로 있다면, 열여덟 코가 그대로 있다면 이 다음에는 한 코, 한 코, 두 코, 똑같이 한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, 한 코, 두 코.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은 반대, 또 두 코가 앞으로 왔어요. 두 코, 한 코, 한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, 한 코, 한 코. 이렇게 한 이유는 처음부터 두 코를 계속하면 나중에 이 늘린 부분이 각이 지게 되어 있어서 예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늘리는 위치를 자꾸자꾸 바꿔주는 거예요. 이렇게 바꿔주시면 둥그런 형태의 바닥이 완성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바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